내가 제일 아끼는
아크샨님! 포식자인데요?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 나와 마주치지 마라.
아, 이 판 뭐 가지?
어떻게 그러고 사는지 모르겠지만 금방 보내드릴게요.
자발 갈 것 같긴 한데. 와우! 이게 아크샨이지. 시작부터 상당히 열받게 하네, 이 친구. 와우!
퍼스트 블러드.
나 게임 못하겠는데? 근데 이거 다 죽어야 돼? 아니 미니언 한 마리 안 죽어가지고 2레벨 안 찍힌 것도 개오버야. 나 이거 왜 죽어야, <laughs> 나 진짜 왜 죽어야 돼? <laughs> 아니, 나 진짜.
이리 오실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줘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어! 어! 옷이 먹었지? 아, 놀래라. 옷이 안 들어간 줄. 라인 냅두고 그냥 집 빨리 갔다 오죠. 저 정도면은 레벨이 똑같진 않아도 렙 차가 막 엄청 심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? 거기다 2kill 먹은 것도 꽤 크고. 좋다, 좋아. 어! 아니, 나 대포에다 눌렀는데? 잘못 눌렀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W 좀 아쉽네. 에코 더 깔끔하게 뭔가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쉽다. 케일 조금 더 성장시간 벌어주기 전까지는 싸움 성립 자체가 아예 안 될 것 같은데 아직은. 레벨 좀 올릴 때까지. 미드도 어쨌든 라인도 지금 구리기도 하고 렙차도 계속 나고 있어서 아쉽다.
시체 한 곳.
재밌네. 아, 나 저 친구 딜교는 참 재밌어. 언제 봐도. 내가 상상한 그 이상을 보여준단 말이야. 와, 진짜 이 형들 재밌네.
나와 마주치지
아, 풀도 있어! 재밌네. 재밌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다행이다. 이거 5레벨인데 딱 한두 마리 먹으면 6레벨 턴이어서 나쁘지 않았네요, 그래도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플 썼으면 살렸겠다.
제압.
플까지 썼으면 살릴만 했을 것 같기도 하고. CS가 30개네. 아, 진짜 억지로 킬 먹으면서 템 뽑았네 이번 판. 근데 사실 자발 뜬 이후부터는 아크샨 계속 잡을 각이 나와서 괜찮아. 할만해. 뼈방패 한번 빼놓고 궁 돌면은 한번 잡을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이렇게 무조건 한번 잡을 수 있어서 내가 계속 이런 플레이가 나와줘야 돼. 아니면 내가 볼 때 못 이길 거야. 계속 해줄게요 이런 플레이들을. 자발 나왔으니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파. 이 판은 원형낫 가가지고 궁 계속 돌리면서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원형낫이냐 요무냐인데 지금 이 코어가. 근데 나는 원형낫이 맞는 것 같긴 해. 진짜 이 정도로 게임 답 없으면은. 그래도 원형낫은 그 답 없는 게임을 뭔가 풀어줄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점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비상인데? 자객의 발톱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림 고수처럼 빠져나왔다.
더블 킬.
이 판은 세렐다도 어쨌든 올릴 생각을 해야 되고 뭔가 가야 될 템이 좀 많다. 그런 게 좀 다 나와야 뭔가 캐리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아, 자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저 친구 아직 철갑궁 없을 텐데.
사엘사 티리비.
카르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 궁쿨 돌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! 방금 원형낫이 제대로 한 꺼냈는데 궁 없었는데 궁을 만들어줬는데? 잠깐만, 비볐다. 엎었다. 이 판은 원형낫 잘 간 것 같은데? 아크샤님!
적을
포식자인데요? 이러면 궁쿨 또 돌고. 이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. 포식자랑 너무 잘 맞아요. 자발 알이. 자발궁 콤보가 포식자랑 연계가 너무 잘 돼가지고 이속으로 붙어버리면 되니까.
학살 중입니다.
나 그냥 프리 썼으면 어떡하려고 했는데 저렇게 했지 방금 플레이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풀 타이밍을 놓쳤다. 아, 근데 이거 안 하는 게 맞았던 것 같은데. 난 이건 K 잘못이라 생각하는데. 독사 가야 될 것 같은데. 방금도 클레드 스테락이 너무 살벌하던데. 독사 하나 갈까 그냥? 갈 생각 없었는데.
나와 마주치지 마.
라스리안 온기
아니야, 이거 앞비전 쓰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? 야, 이거, 야, 이거 나, 야, 지나가는데 이거 나 왜 때려? 바로는 아니 놀랬잖아. 시겁했네. <laughs> 알겠어. 근데 이제 자른 거 너무 좋았는데요, 이러면?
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.
누가 비전 빼래.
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. 이주용 비전을 아꼈어. <laughs>
이놈들이.
흔들리지 마라. 적의 억제기를
이겼구나. 이 판에 이겨지네 그래도. 다행이다. D양 1등 깔끔하네요. GG.